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악 선생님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음악을 일 년 동안 같이 공부할 거고요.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먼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음악 교과서를 펴고 공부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음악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와! <laughs> 오, 굉장히 느리네. 자, 오늘은 음악 교과서 팔 쪽, 구 쪽 내용을 배우겠고요. 먼저 제목 한번 보겠습니다. 친구야 함께 놀자. 와, 제목보다 너무 좋죠. 친구야 함께 놀자. 그럼요. 친구와 함께 놀아야죠. 우리는 놀기 위해서 학교를 다니는 겁니다. 어? 이상한데요? 공부하기 위해서 다닌다. 아니야, 아니야. 친구 만나서 놀기 위해서 학교에 온 겁니다. 여러분 확실합니다. 무슨 시간만이요? 음악 시간만이요. <laughs> 다른 시간에 공부해야죠. 하지만 음악도 공부해요, 여러분. 하지만 음악은 즐거운 시간이 되겠죠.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표, 친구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놀이합니다. 와, 망했네요. <laughs> 왜요? 우리는 친구와 함께 노래를 부를 수가 없어요, 지금. 음, 왜요? 원, 온라인 수업을 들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혼자 듣습니다. 어, 하지만 친구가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황 한번 보도록 할까요? 서먹했던 첫날, 일주일 후 음악 시간, 이 학기 학급 음악회, 일 년 후 친구들과 함께. 이야, 음, 굉장히 다양한 활동들을 일 년 동안 많이 하게 될 거예요. 예. 우리가 지금 코로나 활동, 코로나 시기 중에서 뭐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제약되고 못하지만 우리 그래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올해부터는 뭔가 작년과는 다르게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학교에서도 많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준비 다 됐, 됐을까요? 우리 한번 같이 즐겁고 재밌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질문이 있어요. 뭐냐? 여러분 친구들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습니까? 어우, 선생님도, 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면은 마냥 좋지만은 않아요. 왜요? 왜냐면 사람이 새로운 사람과 만난다는 건 항상 어떤, 음, 긴장감? 떨림? 음, 뭐 좋은 것도 있죠. 기대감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뭐 또 무서움도 있을, 있을 것 같아요. 뭐 부끄럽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또 뭐 이런 걸 재밌게 느끼는 사람도 있, 있을 수 있고, 뭐 신기한 게 느끼는 사람? 아니 또는 뭐 두근거리는 사람, 뭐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 음, 다른 사람 모르겠어요. 선생님은, 음, 약간 두려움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예. 오, 선생님도 두려움이 많으세요. 아유, 선생님도 사람인데요. 당연히 두렵죠. 어, 우리 반에는 어떤 아이가 될까? 내가 만난 학생들은 어떤 아이들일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와, 여러분 정말 그래요. 여러분들, 어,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기분이 들지는 음, 선생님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음, 마냥 기쁘거나 즐겁지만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음악 시간은 즐겁고 재밌게 불러야 되지 않겠어요? 자, 모든 거 다 잊고 선생님을 만났는데, 아, 선생님 웃고 있잖아. <laughs> 선생님 되게 화도 안 내게 생겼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예. <laughs> 처음 만났던 그날 느낌 즐겁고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노래를 부르며 친구들과 친해지기. 야, 노래를 부르는데 혼자 불러야 돼. <laughs> 친구들과 친해질 수가 없어. 하지만 우리 노래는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래의 이름은 꾀꼬리 노래인데요. 굉장히 어려워요. 선생님 한번 불러봤는데 너무 어려워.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복해서 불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래, 꾀꼬리 노래 한번 들어볼 건데요. 두 번 들어볼 겁니다. 노래는 굉장히 짧고 어렵지는 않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소리가 적다. 소리를 크게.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와, 이거 따라 부를 수 있나요? <laughs> 나 못 따라 부를 것 같아. 너무 어려워. 어, 전문가는 좀 어렵네요. 학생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학생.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어, 이거는 좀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꾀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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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안 좋은데요? 물을 한 잔 먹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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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맞나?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오, 비슷한 것 같긴 해요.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해보셔야 돼요. 들어와가지고는 안 돼. 같이 해야 돼, 무조건. 시작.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오, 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다시 한번 될 때까지 시작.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오호, 뭐 되지 않나요, 여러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아, 틀렸어, 선생님. 나오라 이건데 나오라 이렇게 됐어요. 아, 아, 목이 좀 아프네. 목이 아플 때는 또 물 한 잔 마셔야 되죠. 여러분도 물 한 잔 먹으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은 역시 좋아요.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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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겠네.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나오라. 왠지 국악 같은 느낌? <laughs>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나오라 나오라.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여러분. 어, 다시 한번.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비슷한 거예요. 다시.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맞나? 들어보겠습니다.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음, 맞네, 맞아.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번 여러분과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따디땅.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어, 좀 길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전문가 노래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학생 노래 뭐 많아 싫어. 전문가 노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 한번 들어보고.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아, 이게 약간 허허허허 이런 느낌이 있네요, 여러분. 사실 이게 뭐냐면은 음, 어, 사 학년 때 정도에 이제 자세하게 배우는데, 우리 한국의 전통 전래 동요라든지 어떤 전통 노래들에서 나오는 이제 음, 표현 방식이에요. 주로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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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여기 들어보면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이런 식으로. 잘 못하는데 전문가가 아니야. <laughs> 선생님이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한번 들어볼까요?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어, 어렵죠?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될 때까지 하면 되죠. 뭐 될 때까지 하면 되지. 시작. 꾀꼴 꾀꼴 보리밭에 홍길동 머리 곱게 빗고 나오라. 어, 좀 되는 것 같아. 어, 야, 뭔가 좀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기분 되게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 음악 시간 첫 시간이었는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 선생님 옷이 바뀌었는데요? <laughs> 예, 수업을 여러 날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옷이 좀 바뀌었습니다. 예, 오늘 수업 재미있으셨나요? 굉장히 재미있으셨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여러분들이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음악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